도대체가 반반 유치원이 왜 갓게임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반반유치원 첫 번째 작품은 어땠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얼마나 갓게임이었길래 지금까지 수많은 시리즈를 만들어냈는지 궁금해서 가보자고요. 예, 그런데 사실상 평가는 개쓰레기라는 평가가 너무 많아. 너무 궁금하잖아. 대체 어떤 게임이길래. 가봅시다. 실종된 자녀를 찾는 부모에게 시간은 섬세한 문제입니다. 시간을 앞당기려면 시계를 클릭하세요. 클릭. 일단 들어갈 때 과거로 왔다라는 뜻인지 모르겠네요. 여기 뭐 누르는 것처럼 생긴 버튼이 있어? 그죠? 여기는 식당인가? 여기 자판기 안에 아무것도 안 들었어. 일을 안 하고 있구만. 돈 안 벌 거야? 이런 거 보면은 이거 분명히 이거 안에 음료수 그래픽 그리기 힘들어가지고 귀찮아가지고 안 만들었다. 뻔하지 뭐. 아, 여기 있네. 자, 1을 눌러서 파란색 카드 키를 얻었습니다. 눌렀습니다. 좋아요. 아, 이놈의 미친 드론. 아, 드론이 벌써 나오는구나. <laughs> 아하. 배터리가 필요하다는 것 같겠지? 이거 뭐야? 원래 이게 있었나? 하나, 둘, Left mouse. 이렇게 눌러라. 오케이. 아, 다 눌러야 되는 거야? 아, 오케이. 눌렀습니다. 여기 도도새 한 마리 있고요. 이 도도새 맞나 이거? 방금 새 있었잖아. 오케이. 불 켜졌고. 어? 이렇게 들어오는 거구나. 놀이터예요. 저거 인형이야, 새야. 오필라 버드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배가 고파요. 6개의 알을 먹이면 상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필라 버드. 너가 오필라 버드니? 6개의 알을 먹이면 상품을 받을 수 있대. Find egg. 하나 있네 여기. 하나. 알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하나 찾으면 하나가 나오는 건가? 그런 건가 설마? 싸가지 없게? 그렇게 이상하게 만들지 않았을 거야. 가끔 그런 게임 있잖아. 하나를 해야 하나가 나오는 거. 이거 제가 이전에 반반 제로를 했단 말이에요. 반반 제로도 거의 뭐 사실 그냥 찾는 게임이더라고요. 뭐 스토리 끄적끄적 해놓고, 그거는 뭐 기존의 팬분들이야 스토리 같은 거 나오면은 좋아하지만 스토리 말고는 사실 뭐 없잖아요, 솔직하게. 마찬가지로 파피도 시리즈 많이 나오면 파피 플레이타임, 예, 그게 뇌절인 게 또 새로운 게 없어 사실. 빌런이 나오긴 하지만 그전만큼 강력하지도 않고 스토리 조금 찌끄레기 살짝 뿌려주면서 그게 다란 말이야. 그게 뭐냐고 그게. 어? 여기 안에 있네. 이거 누르는 거 있네요 여기. 있는데? 야, 이거 보니까 이거 하나 찾으면 하나 나오는 거네. 보니까 그러네. 아씨, 싸가지 없는 게임. 여기 또 위에 또 있네. 하나 찾으면 하나 나오는 거구나 이거. 그치, 뻔하지. 둘. 카드키. 빨리 줘. 빨리, 빨리, 빨리 내놔. 자, 노란 색깔 먹었습니다. 요렇게. 그치. 좋아요. 아, 여기 열렸네요. 가봅시다. 망치가 있고. 1시에 산만하다. 1시에 산만하다고? 자, 노란 색깔을, 이거 보라색이고, 이건 주황색인데? 자, 망치로 여기를 뜯어서, 아, 이 키를 누르니까 망치 드는 거 정도 모션 만들어주면 안 되나? Please to jump. 혹시 모르니까 드론 불러놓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고 있어. 이게 뭔 소리니? 아, 뺑뺑이 도는 건가? 아, 일단 왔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이렇게 하면 다시 가는 거구나. 오. What was my color? 아, 맞추는 거야? 아, 오케이. 카드키. 같이 가! 아, 어? 어? 새가 오네요. 야, 저, 잠깐만. 오, 쳐다보는 거 좀 무섭긴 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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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괜찮지? 어? 오, 왠지 위험할 것 같아. 어? 야, 움직이는데? 이거 눌러야 되는데. 야, 나 드론. 이렇게 하니까 움직여. 내가 안 보는 사이에. 오!
자, 가봐. 눌러! 눌러, 임마. 죽기 전에 빨리 눌러야 돼. 오케이. 됐지? 어허, 길이 열리네요. 어? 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이거, 따라온다 이거지? 달려, 달려. 아, 이렇게 따라온다. 어? 길 안 가지는데? 아이씨. 아, 뭔데? 저기 문 뚫어놔 놓고 못 들어가게 하면 어떡해. 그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와우! 눌러. 빨리 눌러, 빨리 눌러. 자, 왔습니다. 달려. 아니! 아, 갑니다. 이제 안 죽겠지. 아, 돌았나, 진짜! 이게 좀 이상해. 이상해, 여기. 야, 문 여기 열려있잖아. 아, 저건가? 아씨. 아, 또 죽었네. 오, 빠르긴 하네. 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허무하게 이제 열어주네요, 여기. 싸가지 없는 거. 여기. 자, 그 다음 뭐야? 어? 보딩 패스. 아, 난 이게 이 게임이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이런 게 좀 마음에 안 들어. 이게 처음에 없다가 이런 오브젝트들을 만들어 놓잖아. 보통 이제 게임 파밍하는 사람들은 한번 본 곳은 잘 안 가게 된다고. 근데 여기는 한번 왔던 곳을 다시 가게 만드는 게임이라서 이게 사실 좀 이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아, 오케이. 됐고요. 아, 어? 여기는 비밀의 공간. 비밀의 공간 안 들어가지는데? 그 왜 내려가게 만든 거야, 미친. 어? 아니, 열기만 해놓고 내려가지. 아, 올라오네요, 뭐가. 오케이. 기다리라는 거구나. 오케이. 성격 급해가지고. 미안하다. 빨리 들어가게 해줘. 답답해.
한 20분 하니까 살짝 두통이 오네요. 예전에 반반 7을 했던 그때 상황과 비슷한 것 같아. 뭐야? 뭐죠? 야, 누가 코 골고 있어? 어? 아니? 어? 아기 공룡 둘리 가 아닌가? 어, 아니구나. 안녕. 어? 아, 뭐야. 야, 솔직히 그 새만 조금, 새 눈깔만 조금 무서웠고, 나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